이렇게 물을 쓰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물이 이만큼 정도 남고 밖에 빈통이 두 개 정도 있으면 물을 갑니다. 이렇게 물통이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것까지 네 통을 쓰고 있고 이제 두 통 정도 비면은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그 채우러 가는 날. 우리 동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골이죠. 으차. 짜잔. 어, 우리 동네 차가 잘 없는데 차가 있네. <laughs> 와, 이쪽 길로 진짜. 어, 고양이 보셨어요? 고양이가 길에 엄청 많고 닭이 엄청 많아요. 실제로 닭을 친 적이 저, 제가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 한 번 있어서 물어준 적 있어요. 한 인도네시아 또 길은 이렇게 늘어나요. <laughs> 이게 한 대밖에 못 갈 것 같이 생겼는데 맞은편에서 차가 오면 신기하게 지나가. 거의 모든 길에서. 자, 이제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는 이 동네 최대의 교통수단입니다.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서버려! 그러면 그냥 피해 가는 거예요, 갈 사람은. 대체 물 뜨는 곳은 어디인가? 띠로리. 멀고도 먼. 여기는 학교예요. Sekolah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말로 sekolah. 이렇게 늘어나는 길을 다니고 있습니다. 앰뷸런스! 앰뷸런스예요. 아주 하얗습니다. 여기가 보건소 같은 거거든요.
물차. 아이고.
여기 있다.
아, 그, 저도 처음 따라와 봐가지고 어떤 시스템인지 잘 몰라요. 일단 사람이 없어서 불렀어요. 그러면 물을
좋아하는 튀김 저기 있었네. 아니, 면 들어가 있.
오, 닦아주네 저렇게. 저 속에 물이 들어갔어.
내가 찍을게.
응. 오, 세척인가 봐, 세척. 자, 얼마 냈어?
팔천 루피야.
팔천 루피야. 슈퍼에 왔습니다. 잠깐 왔어요. 어, 진짜로 아쿠아 회사에서 나오는 물 같아요. 이거는 통까지 같이 판매하는 건데 오만 칠천 루피아.
<laughs> 이렇게 생긴 오레오 있어요, 한국에? 네 개, 네 개 들었대. 이런 소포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봐봐, 과자가 다 소포장으로 돼 있어요. 조, 내가 좋아하는 과자. 어? 이것도 소포장이다. 대박. 처음 봤어요, 이건. 이거 맛이 쿠쿠다스 같아요. 집에 가는 길입니다. 요 과자를 먹으면서요. 가? 아무도 인사 안 하는데? 와, 학교에 들어갈 건가 봐. 아직 다 줄 서 있네. 이렇게 채워옵니다.